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니어를 노리는 소셜연금 사기에 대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소셜번호 정지 사기. 고객님의 소셜번호가 정지됐습니다. 이런 전화 받으셨나요? 사회보장국은 절대 이런 전화를 하지 않습니다. 돈을 송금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? 모두 거짓입니다. 두 번째, 과다지급 연금 환수 사기. 기프트카드로 연금을 돌려달라고요? 사회보장국은 현금이나 비트코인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개인정보 확인 사기. 소셜 넘버와 계좌번호를 확인해주세요. 문자, 이메일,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네 번째, 보안 업데이트 링크 사기. 보안을 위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주세요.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. 바이러스나 해킹의 시작입니다. 예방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돈 요구, 무조건 사기. 기프트카드, 바로 끊으세요. 모르는 링크, 클릭 금지. 의심될 땐 직접 에스에스에이에 확인. 사기는 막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부모님과 가족에게 꼭 공유하세요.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건 작은 경계에서 시작됩니다.